오늘도 평화로웠던 초록이 학교 생활. 그런데 갑자기 무슨 세계관 난장판이 나버렸습니다. 뭐야? 너흰 열차 폐차단 아니야? 근데 너희 여기 왜 있어?
지금 우주가 망가졌어.
뭐? 열차 폐차단 세계관이 망가졌다고? 다른 애들은?
다 죽었어.
야, 몇몇 근데 애초에 여기선 열차 폐차단 부활하는 거 몰라?
어, 그건 맞긴 한데.
야, 데려와. 다른 애들 다 데려와.
오케이.
저기 기차 있다.
응? 얘는 잘렸는데?
저기 있잖아. 저기 있어. 어우야, 무슨 너희는 아이고, 이건 난장. 다른 애들도 왔다. 어우, 여긴 대체 어디야? 우릴 여기 왜 데려온 거야? 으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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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mebody help me! 왜 열차 폐차단은 여기 왜 있어? 어쨌든 우리도 위험한 상태라고. 그 후,
아, 우리가 깔렸잖아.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아이들 살려줘! 어우, 이게 대체 뭔 일이냐. 우리 세계관도 망가지고. 왜 망가진 거야? 사실 우리의 라이벌인 버스들이 이 세계관을 망가뜨렸거든. 난 그런 적 없는데. 미안. 월드카 세계관도 우리 세계를 탐냈고, 아니네, 열차 폐차단 자폭을 했었지? 열차 폐차단이 우리 거의 망할 세계에 차버렸죠. 핵폭탄으로 우리 세계를 초토화시켰어.
난 그 범인을 찾아야 되는데.
정확히는 내가 큐브인 것 같아. 큐브. 난 아니야! 난 포기하지 않았다고! 큐브 맞긴 해. 쟨 자존심이 강하니까. 그래, 맞아. 난 저런 애가 아니라고! 맨날 포기하는 애가 절대 아니야! 웃기네. 뭐? 불만 있냐?
어, 잠깐. 저기 핵폭탄이 있어.
붐! 뭐야, 우리 세계도 초토화되고 우린 대한민국으로 망명했다. 이웃나라인 대한민국으로 망명했다. 서울이었다, 여기는. 서울이었다. 우와, 우린 서울교통 서울이 익숙하군. 우리가 가장 익숙한 데가 서울이거든. 맞아.
저거거든요.
우린 서울에서 운영하니까.
지금 천안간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우, 여기가 서울이군. 대박인데?
저것도 분명 그 범인 짓이겠지.
누구지? 대체 누군지 조사를 해야겠어. 대체 어쩌냐 이거. 둘 세계단 다 초토화됐고. 다른 애, 하양아 이제 어떡할 거야?
정체 모를 화면. 이것도 이제 또 폭파될 예정이다. 살고 싶으면 도망쳐라. 아니면 날 죽이든가.
누구야? 아무도 이 녀석이 한 짓은 아무도 모르고 있었다. 아하, 그래. 살고 싶으면 도망치고. 야, 너가 말한다 얘.
응, 살고 싶으면 도망치고 아니면 자기를 죽이라니. 이거 어떡하지? 아, 잠시 지나갑니다. 뭐야? 누구세요? 아, 저 그냥 화물차예요.
죽어라고 말했다.
죽어라. 예, 뭐라고요? 쟤 간다! 쟤 튄다! 근데 이걸 잘 보면 제가 지금 싣고 있는 이거랑 좀 비슷한 것 같은데.
아무래도 그 화물차는 결국 노예가 되고 말았다. 폭주기관 토마스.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이지?
아, 터졌어.
살려줘. 으아! 으아!
공포특집 시작.
일본으로 망명 갔다 결국. 우린 일본으로, 이젠 일본까지 도망가야 된다니. 이러다 미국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거기 인종차별 심하다는데. 아니면 이탈리아로 가든가. 하지만 미국이 괜찮긴 해. 선진국이니까. 일본까지 못 왔음 얘네들이. 그 녀석 일본까지 오는 건 실패하고 만다.
여기가 어디지?
탑승 기차에 실패. 일본 한국 교도소, 일본 교도소에 갇히게 됐다.
아, 기다려! 날 태우고 가라고!
교도소 기차가 왔음.
아, 이건 태우면 안 되는데.
어이, 와, 다! 으아! 결국 잡혀버리고 만다. 교도소에서 근데 갑자기 교도소에 탈옥했다는 소식이 나왔다. 속보입니다. 이 녀석은 이 차량은 탈옥했습니다. 이 차량을 보시면 말씀해주세요. 이 차량의 만행은 어쩌샬라샬라 핵폭탄 터뜨리고 어쩌샬라샬라. 뭐? 그놈이 범인이었군. 내 변장을 해버렸음 아예. 아니, 영화 이 버스를 변장했음. 버스들이 한 짓이라고 우기기 위해서.
아니, 그게 아니라 납작이가 앉으시라고 우겼다. 아니, 근데 납작이로 변장했음. 라고 말했다. 납작이 몸이 됐을 때 내가 맞는 거다. 그래, 이게 원했던 모습이야. 내가 납작이거든. 이제 난 마음대로 할 수 있어. 납작아, 갑자기 너 왜 그래? 그래. 아무래도 너희한테 화풀이하고 싶은데 잘 됐군.
뭐야, 내 손에 그 핵폭탄 왜 들고 있는 거야? 설마 네가 범인이야?
잘 가. 네, 근데 터뜨리려고 하자 교도소에 갇혀버렸다.
와!
실패군. 갑자기 30분 뒤 변형이 풀렸다. 근데 변형이 풀렸는데 얘가 납작인 줄 알고 감옥, 으악! 아니, 난 아니라고! 난 아니야! 웃기고 있지 마! 너가 핵폭탄 터뜨리려고 했고 너는 이제 감방에 갈 예정이야. 아니라고! 구라치지 마, 인재라. 개구라 신신해 아주 그냥. 에휴. 결국 죄수번호 111, 죄수번호 4444. 왜 하필 4444네. 닥쳐! 어쨌든 너는 이제 감방이다.
하지만 이제 무서운 특집이 시작됐다. 그 444는 저주가 있었다. 와. 뭐 어떻게 된 거야? 야, 애들 다 어디 갔어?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
맞아.
와!
으악! 이게 무슨 일이야? 알려줘! 으악! 이 일본 열차가 죽고 말았다. 아니, 넌 누군데? 으악! 괜찮아? 내 인생은 이제 끝이야. 얘들아! 미안해! 나도 이제 죽어야 할 것 같아. 빨강에 너 맞아!
나 나랑 도망가야겠어. 으아!
빨강이 작년에 치르고 가야지. 빨강이 죽었으니까. 빨강이 관이다.
관. 여기에 묻다. 햄버거도 주죠.
빠빠빠라빠. 어쨌든 이게 대체 뭔 난리인지 모르겠어.
삐.
근데 갑자기 EXE 바이러스가 시작됐어요. 속보입니다. 오늘부터 마스크를 쓰고 다니세요. 지금 EXE 바이러스가 아!
야, 도망쳐! 야, 화물 탔잖아! 너무 빨리 타!
아직 청춘은 이미 EX에 감염되었다.
에이, 터트려! 여기도 좋은 게 하나 있어.
으아! 불에 타서 사망.
아무것도 안 보여.
근데 EX는 CDC에도 EX가 감염되었다. 지금 멜코도 지금 위험한 상태에 빠졌다. 이 CDC가 쫓아옴. 살려줘, 살려주세요. 으아! 겨우 입이 찢어진 과다출혈로 멜코는 죽지 않았지만 출혈이 너무 심했다. 뜻 말을 할 수 없어. 어쩌냐. 결국 멜코는 말을 할 수 없게 된다. 이유는 입이 찢어져 버리기 때문이다. 너가 파랑아, 너도 파랑이 형 괜찮아? 납죽이었다. 오! 납죽이는 결국 납죽이는 눈이 빠지고 만다. 눈이 뚫렸어.
그거 알아? EX에 걸리면 갑툭튀가 나온대. 얘들아, 조심해.
근데 갑툭튀는 이렇게 나와. 갑툭튀 예시.
다가오지 마! 도망쳐!
얘들아, 난 EX, 아, 선생님, 전 EX가 아니에요.
아, 그래?
근데 그 캐는 어디 갔죠? 아, 잠깐! 유일하게 감염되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바로 그 캐 초록인데. 도망갔네. 미국으로 도망갔잖아! 근데 초록이만 도망간 것이었지 않았다. 뭐야. 으아. 한편 초록인 다행히도 초록인 망명 가지 않았다. 그렇게 말이 맞긴 하지만 솔직히 그렇게만 보내기엔 우리도 내가 도와줄게, 얘들아. 나는 EX의 면역이거든. 죽을 수는 있지만.
전설의 칼이 꽂혀.
뭐야? 저게 어떻게 된 거야? 뭔가가 이상한 바이러스를 만든 게 뻔해. 중국이 그 코로나 바이러스도 만든 거 보면 중국일 게 뻔해. 중국 쫑쫑쫑쫑쫑쫑쫑쫑 대충 아니란 뜻.
어? 야!
그럼 중국이 아니면 뭐지?
그 공산주의 가져와.
갈색이?
죽여! 비비!
아이틱 청춘 결국 쓰러지고 만다. 아이틱 청춘! 괜찮아. 아이고, 아이고. 죽었음. 아니!
하지만 또
삥! 뭐? 결국 미국으로 망명 갈 수밖에 없었다. 미국엔 EXE 바이러스가 없는 게 다행인 거지. 인정하냐? 미국은 평화로웠다 다행인 게. 누구야 넌? 크롱이 어? 크롱 EXE인가? 쟤도 삐비비비비. 크롱 결국 괴뢰가 돼버리 초록의 꼭두각시가 되고 만다. 자, 내 명령만 따라. 알겠나? 오케이. 크롱.
여기서 TMI 크롱은 망할 수 없다.
그절. 크롱 감옥감. 케이차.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얘들아? 나도 도망쳐 왔는데 이거 <coughs> 미국이 익숙하지 않은데. 잠깐.
응?
미국은 철도 후진국이잖아!
이거 대한민국. 근데 여기 왜 철도가 있지?
태극기가 왜 저렇게 된 거지? 이거 누구야? 아, 태극기. 디디디디디디. 태극기를 누가 찢어버렸다. 누구야?
중국.
쪼쪼쪼쪼쪼. 한국은 병신이자라는 뜻. 뭐? 한국이 나고? 깁시옷이라고? 그래. 헐, 씨발놈의 새끼가. 너니들 간 꺼져! 중국인들 파의 폭탄을 맞아 사망했다. 시든 핑핑이도 마찬가지였다. 버스. 얘 시점.
한 번 갑툭튀를 쓰면 죽는 거다.
이
어우, 이런.
내가 죽였어.
잘했다. 어차피 버스족은 다른 민족이거든. 근데 한 레드호라는 열차 피차라는 괴뢰가 나타남. 사실 범인은 누군지 몰라. 사실 우리거든. 뭐? 열차 피차라는 바이러스를 만들었다고? 사실 내가 안 했다는 건 거짓말이었다. 잘가, 하양아. 하양이는 살려달라고 외쳤다. 근데 그 떨어지고 말았다. 하양아, 잠깐, 넌 죽지 않는 거 아니? 뭐야? 얘 왜 안 죽어? 하양아, 야, 괜찮아?
어, 뭐야, 무슨 일이야?
너가 큐브한테 잡혀서 떨어진 거야.
응.
사실 열차 피자는 바이러스를 만들었대. 그걸 충격받게 된다.
햄버거나 먹어야겠다.
그럴 때가 아니야. 열차 피자단이 이곳까지 왔어.
어?
우리 바이러스 액을 퍼뜨렸다고. 지금 노랑이도 죽게 생겼어. 이미 EX에 감염됐거든.
갑툭튀.
우와, 햄 누구세요? 누구한테 누가 죽었어?
얘 갑툭튀 당했어.
하양아! 그케! 넌 어디로 망명한 거야? 그 캔도 망명가였었다. 그래서 시위가 벌어졌다. 대통령은 무능하다! 갑자기 지지율이 떨어지기 시작함. 이게 어떻게 된 거야? 국회 너가 안 오니까 지지율이 떨어지고 있다고. 아니, 그럴 리가. 지금 얘네 국회는 지금 망명간 국회를 제외하면 얘네들이 전부 생존자였대.
뉴스. 띠띠띠띠. 여러분들 속보입니다. 지금 감옥에 있는 납작이가 백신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다 도망쳐.
납작이?
감옥에 있는 납작이. 백신.
누가 감염됐어? 얘들아, 감염된 사람은 말해. 얜 여자였어.
응? 와,
백신을 이상한 택시도 백신을 맞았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이었더라. 택시 아재였음. 택시 아재.
어떻게 됐냐면 당신은 뒤졌다 탈선한 거예요. 이해됐음?
됐다. 근데 넌 애 아니야? 어른한테 반말하고. 이게 말이 되나? 아, 그게 문제가 아니지 지금. 사실 범인 중에서 나도 있다.
응, 그럴 줄 알았어.
백신은 없어! 죽기 전에 백신을 줘!
<coughs> 근데 <coughs>
뭐야!
아니 근데 그게 문제가 백신 나한테 지금 없는데.
이 새끼한테 있어. 이 새끼한테 내놓으라고 해. 뭐야? 난 백신을 훔쳤다 메롱.
아니 뭐야, 빠르잖아.
백신은 결국 엄청 이상한 데에 갇히게 됐. 금고에 철저한 보안이 있는 금고에 갇히게 되었다. 금고를 엄청나게 숨겼음. 삑. 근데 하얀 가지러 갔다.
그걸 본 철 열차.
삑.
긴급속보!
왜? 아니, 청춘아 괜찮아?
내 머리 떼질 것 같은. 어쨌든 내가 금고가 어딘지 알아냈어.
어딘데?
저기야. 지금 근데 금고 문이 잠겨서 바로 못 갈 거야. 바로 나를 타.
그래, 널 믿고 있을게. 어우, 이게 대체 무슨 일이야? 대체. 청춘이 도중에 탈선했다. 뭐?
다시. 우와! 너만 믿으라며! 사실 나도 같은 편이었다.
이 새끼가. 이것들아, 넌 이제 일단 리모컨이다! 리모컨 손 쥐었어. 이걸로 금고를 응, 안 돼! 예. 복사이클. 좋은 말 할 때 리모컨. 으아!
내가 이걸 훔쳤어.
뭐? 이게 뭔데?
핵폭탄.
우리도 죽는데 그럼? 당장 해제! 우리도 죽는 거거든?
탕. 걔 부셨어.
금고를?
핵폭탄을.
야, 금고를 부셔야지.
아!
금고 안 부셔지. 근데 총알이 없었다. 이런, 왜 총알이 없지? 총알이 얘네들이 훔쳐갔었다. 이스쿨버스!
그, 이, 아, 와, 먹힌다!
하영아! 조심해! 아, 근데 초록, 극해가 돌아왔음.
EXE 걸림.
갑자기 극해 면역이 풀리고 말았다. 어?
갑툭튀.
초능력도 못 쓰게 되었다.
한 번 더.
민트! 이제 넌 끝이야. 민트도 EX에 감염됐다. 추순이는 도망갔다. 이것도 나 혼자서 상대해야 된다는 건가?
아!
하지마! 씹어먹었다. 근데 다시는 몸체가 부서지고 있다는 걸 알았다.
배신한 대신 살려준다면서 저 나쁜 녀석. 그래, 사실 얘는 살기 위해서 배신했던 거야. 얘들아, 내가 왔어.
그래, 고맙다. 식량을 제공해줘. 식량이 했음. 오, 근데 하영아, 하영아, 누군가의 목소리가 들렸다.
어? 응, 누가 부르는 거지? 야, 네가 불렀어?
근데 유령이 되어 있었다. 얘네들은 초록이와 파랑이가 유령이 되어 있었다. 유령 보임.
어? 좆됐다.
나는 미안해. 나는 이제 저 하늘로 가야 할 것 같아.
아니야, 잠시만. 야, 내 백신 어딨어? 야, 문 열어!
뭐? 결국 초록이와 하늘 파랑 영정사진이 보였다.
어.
생존자는 한 명뿐, 하영이. 다만 극해가 갑자기 백신 면역이 되었다. 뭐야? 나 어떻게 된 거야? 뭐야, 초록아! 누가 초록이 영정사진 합성했어? 하영아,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너가 합성한 거 아니야?
유령이 됐어.
뭐? 미친.
아.
내 파트너가 저 세상으로 가버렸다.
야, 쟤 저 세상 열차 타자.
띠띠.
아, 네!
그럼 범인을 죽여야겠지?
범인이 저 새끼 있거든.
죽여.
폭주기관차 출동. <coughs> EX였잖아. 이런 큰일 날 뻔했네. 야, 아무나 근데 다쳐발림. 뭐야? 생각해보니까 희생자 아니 생존자 한 명 더 있었어. 우리 아빠거든. 그게 아빠였다. 어이, 좋은 말 할 때 우리 아들을 위해 백신을 내놔. 싫은데요. 아저씨가 뭘 할 수 있다면서 아재 멍청한 꼰대 주제. 꼰대라고? 네가 더 꼰대 병신아. 너 나이 많을 60살. 너 딱 봐도 지능은 아주 그냥 김정은 같구먼. 난 김정은이 아닌데? 병신아? 라고 말했다. 어이, 감히 우리 아빠한테 욕을 하다니. 이게 감히 미친 거사! 죽었어!
예! 오케이!
모두
백신! 이제 이 세상에 다는 거야!
결국 모두가 백신을 맞은 것으로 끝이 났다.
끝.